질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봤을 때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에서 만져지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만져봤을 때 만져지는 그 오돌도돌한 부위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져지는 그 짜릿한 느낌이 있는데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닥터유미의 성세포들 산부인과 전문의 이유미입니다. 오늘은 오선생을 만나는 지름길이라는 G스팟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. 해부학적으로는 있다 없다 논란도 많고, 또 있다 하더라도 어디에 있는지 찾기 힘든 G스팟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G스팟이란 개념이 처음 등장한 건 1950년 독일 산부인과 의사인 그래핀베르그가 한 저널에서 이 G스팟에 대해 언급하면서 알려지기 시작한 기관인데요. 이는 클리토리스와 같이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민감한 성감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이 G스팟은 산부인과 학계에서도 아직까지 있다 없다에 대한 논란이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. 실제로 G스팟의 존재 유무를 파헤치기 위해서 여성 13명을 대상으로 MRI를 찍어서 연구한 논문이 있었는데요. 이 13명의 여성 중 10명의 여성은 비슷한 위치에 G스팟이 존재를 했었고요. 나머지 3명은 없었다고 해요. G스팟은 질의 앞쪽, 방광 쪽 방향으로 질의 입구에서 3에서 5cm 정도의 깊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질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봤을 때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에서 만져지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만져봤을 때 만져지는 그 오돌도돌한 부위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져지는 그 짜릿한 느낌이 있는데 손가락을 넣었을 때 검지손가락 기준에 한 두 번째 마디 정도, 여기에 살짝 콩처럼 오돌도돌한 그 느낌? 그것이 바로 G스팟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필러나 지방 이식을 통해서 G스팟을 도드라지게 해주는 시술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그런데 G스팟 유무와 함께 이 시술의 효과에 대한 논란도 있는데, 시술을 받은 대부분의 여성들은 높은 만족감을 표시한 시술이긴 합니다. 실제로 G스팟 시술 후에 약 80%의 여성분들은 이 성감이 더 높아졌다고 발표된 논문도 있고요. 저도 진료를 볼 때 항상 말씀드리기는 하는데요. 성감을 높여주고 오르가즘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요소로는 G스팟 시술 외에도 음핵 노출 수술이라든지 질축 수술이라든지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느껴본 사람만이 느껴볼 수 있는 것으로서 오르가즘을 느끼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해부학적 구조의 변화를 주는 시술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이 분명히 반영이 되고요. 오르가즘을 느끼기 위해서 G스팟 시술을 하시라고 추천을 하기보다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 고려해봐라 정도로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논란의 G스팟은 무엇이고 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, 그리고 이 G스팟을 발달시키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려드렸는데요. 어떠셨어요? 평소 G스팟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그 궁금증 해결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안녕!